귀마 대 귀마 선수. 첫 수로는 역시나 귀마 쪽 졸 열면서 병차 묶고 진행하고요. 진마 진출. 양찾기를 확보할 수도 있습니다. 천천히 가겠다 라는 거고, 자, 지금은 기위쌍 올려서 붙이지 말아라. 포 위치하고요. 템포를 상대가 좀 죽이고 있어요. 우진차 진출. 여기가 약점이라 이 말이죠. 음, 그치. 그러면 이 자리 한번 서볼까? 상달라? 그러면 지금 이제 상졸대가 진행이 되었고, 차까지 진출. 독병 주세요. 자, 한번 독병까지 취해보자. 이렇게 되면은 상졸대 독졸까지 죽었기 때문에 상대방이 더더욱 힘들다 라는 거죠. 차가 나올 수 있고 삼 줄 들어설 수 있기에 차가 내려가겠습니다. 수비하겠다 이거죠. 지금은 국 내리고 사닫고, 음, 원앙을 찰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만, 자, 귀마까지 진출. 지금은 이제 워낙 초반에 이득을 많이 봤으니까 넘기고 이 자리 오지 않을까요? 아마도? 이런 자리 오면은, 아, 그렇게 뭐 그렇게 둘 수 있지. 포 위치하고 나중에 포 넘는 다음에 내려가면 되겠죠? 상대가 어떻게 둘지. 제가 먼저 빠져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느낌이 먼저 노리겠다. 그래서 상대는 올릴 수 있고, 가능성 보면은, 아, 지금은 상으로 때리면 차로 취하겠다 이거지. 그렇게 보이고, 자, 마가 독특하게 떴네요. 차달라. 이런 자리 뜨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래도.
초반에 이득을 많이 보았죠? 지금은 지키면 됩니다, 여러분들. 공격도 해도 되고 점수가 일 점 오 점 앞서고 있으니. 아, 지금은 차달라? 아, 여기서 대를 요청한다? 오케이. 취하고 지금은 포로 상을 치는 게 좋아 보이네요. 마로 상을 못 취하니까. 그리고 병까지 걸려 있어서 고민이 많아질 것 같습니다, 상대방. 녹았죠? 지금 마가 뜨면은 그냥 건다. 이 정도인데. 그럼 넘어가도 되고 사실. 넘고 뭐 중포도도 되고요. 다시 포가 넘어갔다가 두어도 됩니다. 한번 모험을 해볼까? 자, 병타. 아, 그렇게 해서 지시, 지키시겠다? 그러면 저는 마대 요청. 마대 요청도 안 통한다. 말을 건 거잖아. 음, 또 마대 요청 해볼까? 이런 자리 간다. 고민 좀 해봐야 되겠네. 마가 뜬다. 마가 오나요? 상 들어가기. 점수 앞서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급하지 않게 두겠습니다. 아, 그렇게 해서 지키시겠다. 그렇게 잡기를 원하신다. 라는 거지. 음, 그러면은 간결하게 돌아올까? 간결하게 돌아오겠습니다. 아, 마가 뜨는 수도 좀 좋긴 했는데, 자, 선수 걸어주시고 포를 걸었어요. 마달라. 지키겠다.
자, 졸 한번 밀고 취해줍니다. 어떤 것을 잡을 건가요? 잡아주고 지금 마가 졸을 지켜주고 상이 말을 거는 그림입니다. 아마도 뜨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은 중앙에 제가 졸이 앞서 있죠. 그래서 이걸 바탕으로 조금 더 단단한 운영을 할 수 있다 라는 거예요. 상대가 더 빨리 무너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상대가 뭐 때리는 수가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취할 수 있다. 모아주고 계속 밀어도 되고요. 사실 병을 당기는 행위는 좀 좋지 않습니다. 자, 이제 마달라. 마가 죽었죠. 여기서 이제 기권을 할 것 같은데, 자, 네, 수고하셨습니다.